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한 천사의 예언의 구속사적 의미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예수님을 잉태하게 될 것을 예언한 이 사건은 구속사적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들과 신약의 성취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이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중심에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의 탄생을 예언하는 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사야서의 예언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예언은 메시아가 처녀에게서 태어날 것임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는 신약에서 성취됩니다. 또한 미가서에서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예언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신약에서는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는 천사의 예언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구약의 예언이 신약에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직접 이 땅에 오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날 우리가 성탄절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구속사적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상기시키며 우리도 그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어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함과 같이 성탄절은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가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한 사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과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이 성탄절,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구원의 복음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